마지막으로 아레나 5 해보겠습니다. 아, 5가 신맵이네. 아레나 5가, 아레나, 아이고, 아이고, 아. 아레나 5가 랜드 8일 확률이 좀 높겠네요. 얘가 신맵이네요. 그리고 좀 익숙하지 않으면 확실히, 처음 시작하자마자 실수해버렸네, 근데. 집중해서 한번 해볼게요. 얘가 신맵 확률이 높네요. 이것도 빨리, 빨리 팔랜드도 나왔으면 좋겠다. 어이구. 귀여운데? 맞죠? 딱 팔랜드 그 빛 나오고 딱 그 coming soon 그 팔랜드 그 화면이랑 비슷하죠? 그 팔랜드가 이 맵이겠네요. 팔랜드의 비밀이 조금 약간 밝혀지는 것 같네. 그럼 이 정도 만들었으면 팔랜드 빨리 나오지? 이 정도 만들어졌으면 팔랜드 나와도 되는 거 아닌가? 왜 이렇게 질질 끌었지? Coming soon이라고 해놓고 진짜 안 나왔죠? 그거를 이제 챔피언스 리그로 확 바꿔버리긴 했는데, 이건 지금 이 정도 완성도면은 팔랜드 만들었을 것 같은데? 아직 이제 유저들이 트로피가 많이 안 올라가서 그런가? 예, 보탐. 아이고! 아. 예, 쿠키 탈출할게요. 그리고 가야 되니까. 여러분들한테 그래도 처음 뛸 때 가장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서, 그래도, 예, 크리스탈 써서 탈출했습니다. 오, 뭔가 분위기가 확실히 있네요. 아이고. 아이고, 왜 계속 이중점프하지? 계속 무서워서 그런지 이중점프 안 하고 무난하게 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중점프 뛰네요. 저거 뭐지? 아, 저 유물이구나. 유물 하나 먹었습니다. 아, 저 유물도 5개를 모아야 되는구나. 오, 유물 하나 먹었네요. 예. 아레나 5에서 유물 하나 먹었습니다. 아까 저거 뭔가 이상하게 떠다니나 했는데, 아이고, 이건 뭐 할 수 없네요. 아깝네요, 아까워. 좀 더 뛰고 싶었는데. 낙사. 아, 근데 피가 거의 없어서. 아이고, 익숙해지는데 좀 시간 걸리겠네요. 확실히, 랜드, 아레나 4, 랜드 7기만 아레나 4 말고는 조금 익숙해지는데 좀 시간이 걸리겠네요. 아이고, 아이고, 뭐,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? 아, 이중점프인가? 아, 이중점프. 슬라이딩. 아, 이중점프. 어차피, 아, 슬라이딩인가? 아이고. 아이고. 벌붕 언덕이 됐습니다, 그래도. 오, 신기하네. 지금부터 좀 안전하죠? 이제 <laughs> 해적발입니다. 우선은 랜드 4가 랜드 7로 가장 익숙하니까 아레나 4를 최고점으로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천천히 익숙해지는 게 나을 것 같네요. 와, 지금 스펙타클 하겠다. 10일 동안 쫄깃쫄깃하겠네요. 아, 나 이런 거 좋아. 아. 예, 이렇게 아레나 5까지, 예, 첫 경험은 다 해봤네요. 이거는 920만 점 나왔습니다. 아레나 5도, 예, 잘했습니다. 예. 오신 분들 추천 진짜 부탁드리고요. 예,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